국민의힘 의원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입니까? 일본 땅입니까? 대통령이 독도를 지키기 위해 애쓰던 참여정부 시기에 나경원 의원은 일본 자위대 창설 50주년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인사들은 독도에 대해 역사적으로 논란이 있다는 헛소리를 하고 홍범도 장군의 흉상 철거를 시도하고 일본군 성노예 할머니들을 모욕하고 비박스쿨을 통해 우리 민족 정기를 말살하기 위한 작업들을 했습니다. 나경원, 성일종, 박덕흠, 임종득 등은 친일파 백선엽을 미화하는 영화를 국회에서 상영했습니다. 독립투사 홍범도 장군을 모욕하고 친일인사 백선엽을 미화하는 당신들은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매국이 어떻게 진보와 보수에 따라 달라지는 기준이 됩니까? 전 세계의 보수는 다 민족주의인데 어째서 대한민국 보수만 이 모양입니까? 나경원 의원더러 자위대 창설을 축하하라고, 친일을 미화하라고, 민족정기를 팔아먹으라고 동작구 주민들이 뽑아줬습니까? 그런 일은 다시는 없어야 되겠지만 불행히도 다시 전쟁을 치르게 된다면 뉴라이트와 친일 의원들이 가장 먼저 일장기를 들고 나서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합니다. 국가관이 분명하지 않은 국민의힘을 신속히 해체하여 국가안보를 강화해야 합니다.